안녕하십니까. 11월 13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. 금요일날 미증시가 위쪽으로 방향을 완전히 잡아놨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이제 14일날 CPI 지표가 발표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5일날은 미중 정상회담. 그 다음에 17일날 금요일인데 이때 이제 미국 연방정부가 셧다운, 글쎄요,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좀 보는 부분이고요. CPI는 이제 3.3% 지난달보다는 약간 좀 둔화되는 이런 이제 기대감이 좀 있어서 금요일날 들어올리지 않았나 싶습니다. 여튼 방향을 잡아놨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신호죠, 그죠? 이쪽으로 안 내려온 게 천만 다행이죠. 그죠? 자, 국내 증시를 보면요, 차트가 좀 달라요. 국내 증시랑 미증시랑. 지난번에 설명드린 거는 8월 1일날 고점하고 10월 31일날 저점하고 연결했을 때 절반을 뛰어넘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, 종가상으로. 네, 그래서 이 저점은 이제 안 깬다라고 인정을 해주고 눌림목 들어오면은 매수를 노리는 게 정석인데, 금요일날 보면 이제 4일을 조정받은 거죠. 이때 이제 공매도 금지시키고 나서 폭등 나오고 난 다음에 거의 뭐 제자리까지 다 밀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심값 근처 2400포인트가 지지라인인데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갭이고요. 2370 정도가 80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요 구간이 이제 매수 중이 되는 건데, 매수 급소가 되는 거죠, 쉽게 얘기해서. 여기를 금요일날 살짝 왔다가 이제 꼬리를 달고 올라가는, 요렇게 해서 이제 마감이 된 거죠. 눌림 조정은 요 구간에서 마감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는 매수 대응이 맞는 거고, 미증시가 때마침 이제 들어 올렸으니까 여기서 이제 반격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2500포인트를 뭐 이번 주에 넘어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근데 밑으로는 2380하고 이렇게 라인 딱 그어놓고 보시면 됩니다. 이쪽 밑에 오면 매수, 위로 올라가서 근처 가면은 한번 단타로 단기로 끊어주고, 이렇게 뭐 박스권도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그 정도만 설명드릴게요. 예, 종목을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 요즘 시장이 너무 개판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힘드실 겁니다. 최근에는 이제 지난주에는 여기 이제 월요일 날이죠. 이때는 막 2차전지 시장 끌고 올라갔다가 이제 다 제자리로 다 밀려버렸고, 그 다음에 이제 게임즈가 갑자기 이제 들어올리는 흐름, 바톤 이어받는 막 그 정도. 자, 종목으로 보면은, 그 반도체 종목들 제가 지난주에 몇 번을 잡아드렸는데, 한미반도체 금요일날, 예, 급등이 한번 나왔었죠. 그죠? 6만원 초반대 여기서 말씀드렸었는데, 시간에서 박살 났습니다. 시간에서 실적 때문에 실적이 안 좋게 나와서 하한가로 마무리됐어요. 그래서 반도체는 내일 아침에 좀 흔들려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좀 관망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. 위메이드하고 위메이드 플레이 요거를 좀 보시면 좋은데, 이쪽에서는 이제 위메이드가 위에서 꼿꼿하게 버텨 있습니다. 이쪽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5만 한 4천원 정도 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위메이드 플레이는 11,500원에서 11,000원 사이가 이제 매수 구간이고, 뭐 이 정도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금요일날 컴투스 홀딩스가 이게 안 돌았어요. 이게 그냥 올라가지고 컴투스 홀딩스죠. 예. 아, 조금 더 안 흔들고 그냥 올라가더라고요. 그 다음에 갤럭시 머니트리도 매수가 좀 안 들어왔는데, 갤럭시 머니트리도 그냥 그대로 그냥 들어올렸고, 그래서 좀 아쉽게도 둘 다 매수 기회가 없었어요. 자, 이제 지수가 이제 여기서 눌림목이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지수가 반격 나온다면 뭐 2차전지가 반등이 좀 들어오겠죠. 지수 올라오면 2차전지가 조금 땡겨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거 감안해서 2차전지도 많이 눌렸습니다. 에코프로 이제 많이 빠졌어요. 예. 이쪽 애들이 이제 반격 나오고 갭을 다 메꿨거든요. 이쪽도 한번 관심 있게 볼만합니다. 2차전지 종목들도. 자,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빈대 관련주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빈대 관련주는 경농이가 시세 빵 터뜨렸다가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렸죠. 요거 혹시 모르겠는데 내일 12,500원 오면은 12,000 손절 잡고 한번 공략 가능하고요. 빈대 관련주는 예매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릴 내일 조금 리스크가 좀 적은 종목으로 LX 세미콘이라는 종목 좀 한번 좀 볼게요. LX 세미콘. 요거는 이제 기술적으로는 지난번 여기 보면 여기 거래량 터진데 보면 이게 음봉이죠. 음봉이 좀 큰 음봉. 이거를 네, 뛰어넘었어요. 그죠? 저항대를 뛰어넘었다는 얘기입니다. 목요일 장대 양봉으로 이 자리를 정확하게 지켜냈죠. 그죠? 이 봉을 정확하게 뛰어넘었잖아요. 85,000원을. 그래서 요거 한번 좀 보시는데, 내일은 이제 61선하고 5일선하고 골든크로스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83,000원에다가 손저가 잡고 한번 좀 보시면 되고요. 뭐 여기만 안 깨면 돼요. 여기만 안 깨면 되고, 이거는 이쪽에 한번 뉴스 한번 보시고 하시면은 크게 이렇게 쫄리지 않으실 거예요. 13일 날짜인가? 여기 10월 13일 거 보면은 저평가 상태 여기 있어요. 2024년도에 OLED 확대 기대 여기 있죠. 요거 한번 뉴스 한번 챙겨서 보시면은 크게 쫄릴 거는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9만원은 뭐 당연히 또 넘어갈 거라고 보는데, 매수 기회가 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매수가는 조금 넉넉하게 잡을게요. 84,000원하고 86,000원. 85,000원이 가장 좋은데 안 잡힐 것 같아서 매증시가 들어줘가지고 안 잡힐 것 같아서 이렇게 보고, 손절감 짧게 83,000원 잡는데 기준 양봉 저점으로 잡으셔도 상관없다라는 거, 아니면 뭐 반만 잡고 밀린다 그러면 81,000원 정도면 다시 들어가셔도 되고요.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LX 세미콘 이거하고, 또 하나는 반도체 종목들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, 경농이 12,500원 정도 안 잡힐 것 같아가지고, 이게 다 금요일날 투매 나올 때 단 한 번도 반격이 없었거든요. 반등이 없었거든요. 이게 이제 실망매고 좀 더 나와야 됩니다. 12,500원이 맥점짜리인데, 요거 한번, 잠깐만, 이걸로 갈까요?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데, 경농. 손절가는 12,000원으로 딱 잡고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예. 오전장, 오후장은 상관없는데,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경농 같은 경우는 이제 투매가 한번 떨어졌기 때문에, 뭐 오전장, 오후장 상관없어요. 요 자리 오고, 여기, 이 저가만 손절로 딱 잡고 보시면 돼요, 무조건. 예. 그래서 저는 이제 LX세미콘이 그나마 그다음 부담이 덜 가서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 쪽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이제 금양이나 10만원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. 갭 메꿔 놓고, 이제 이쪽에서 저는 반격 들어오면서 코스닥을 땡기지 않을까 싶은데, EV 첨단 소재도 뭐 괜찮아요. 그죠? 지난번에 설명드렸는데, 좀 밀고 가셔야 됩니다. 예. 그 정도고, 워낙 뭐 지난주 시장이 뭐랄까, 월요일날 딱 하루 빼놓고는 그냥 다 작살내 나가지고 그냥 4일 동안 2차전지가 제자리 왔으니까 그 종목들을 잘 보시면은 아마 이번 주에는 좀 코스닥을 또 이끄는 이런 반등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. 이 정도만 할게요. 에코프로 얘를 놓고 이제 코스닥을 이제 판단해야 되는 건데, 워낙 이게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뭐 얘기하기도 좀 힘듭니다. 그죠? 근데 이제 갭을 다 메꾼 자리에서는 매수가 맞는 거예요. 맞는 겁니다. 그죠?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여기까지만 하고, 내일, 오전장, 오후장 상관없이 흔들리면은 매수 기회를 보세요. 요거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. 자, 이 추세를 넘고 장대양봉으로 방향을 잡아놨잖아요. 그러면 이 미증시가 얘 금요일날 여기를 깨면 안 돼요. 깨면은 방향 잡은 이 추세가 다 무너지는 겁니다. 이제는 기준이 얘입니다. 얘, 그죠? 요것만 생각하고 보시면 되고, 미증시는 요 구간 안에 들어온 이제 매수로 노리는 게 정석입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쉽게 깨는 그런 양봉에 여기 기준 양봉이 아니니까 우리 국내 증시를 기준했을 때 2400 전후에서는 그냥 매수로 잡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 그냥 그 정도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요. 매수가, 매도가, 손절가 정확하게 다 문자로 보내드립니다.